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자, 이것이 어디냐? 마지막 날, 흑산도 마지막 날 등화를 하고 있는데 보십시오. 저 하늘에 있는 저 거의 보름달에 가까운 저 상현달 때문에 등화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빨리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 잽싸게 철수해서 진짜 현재 지금 바닷가 근처로 왔습니다. 저 앞에 산이 자그마한 게 있고요. 이쪽에도 약간 동산들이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저 큰 달 때문에 곤충이 안 날라옵니다. 그렇다고 우리 임무가 곤충 조사인데 안 할 순 없죠. 그래서 이쪽에다가 발전기를 돌려서 자, 등화를 켰습니다. 그래 놓고 옆에서는 또 낚시를 같이 하는 양수겹장, 등화 채집도 하고 낚시도 하는 그런 일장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기대해 주십시오. 곤충도 채집하고 고기 일탈도 같이 하는 만천 흑산도 마지막, 진짜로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이 10시이기 때문에 여기서 곤충 채집, 등화 채집은 마무리입니다. 낚시 역시 마무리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좋은 곤충, 좋은 고기 채집되면은 잡히면 동영상을 계속하겠습니다. Good! 자, 만천도 원투대 하나, 딸랑딸랑 했어요. 예, 딸랑딸랑 했습니다. 원투대 하나 설치했습니다. 등화 여기 있고요. 자, 딸랑딸랑 했는데 연속해서 안 하네. 기대해 주십시오. 아, 이 배도라치 희한하게 생겼네. 이야, 우럭도 한 마리 들어있네. 와, 우럭 새끼 좋습니다. 이거 뭐야? 여기 등화 켜놓고 우럭 새끼는 뭐야? 여기도 해변 풍뎅이는 해변 청동 풍뎅이는 있습니다. 아하. 우와, 멋있다. 갯강구. 우와, 최고인데. 이야, 멋있다. 크고. 우와, 자식 이거 멋있는데. 이야, 너 애완용이냐 뭐냐. 우와, 이야, 이야, 이야. 우와, 갯강구. 우와, 너 최고다. 우와, 우와, 우와. 이야, 멋있다. 우와, 색감 죽인다. 여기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크기도 큰데 이거. 이야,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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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와, 이야, 진짜 멋있다, 색감. 와. 망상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야, 맛있게 생겼다. 와, good. 뭐?
박하지.
박하지. 와, 알밴 거 봐. 야, 이거 라면 못 끓여 먹겠다, 야. 놔줘야겠다, 이거는. 그지? 와, 진짜 웃긴다. 아, 망상어 크다. 와, 좋습니다. 이야, 최고. 오늘은 망상어 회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건 또 뭔가요? 와, 예쁘게 생겼지만은 짜금으로 방생. 방생, 방생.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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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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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까 그게 놀래미였구나. 이야, 놀래미입니다. 좋습니다. <laughs> 잡았습니다. 드디어 한수 했습니다. 한수, 한수. 이야, 이거 낚싯대 사가지고 개시했네. 와, 기분 좋습니다. 길이는 한 60? 와, 기다란 붕장어 한 마리 깼대. 기분 좋아집니다. 이야. 아, 보십시오. 아나고구이, 우럭구이. 여기 능성어도 있나? 작은 거? 한 마리 능성어를 구워서, 아예 갑자기 먹다가 생각이 나가지고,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우리가 이게 직접 여기서 채집도 하고 낚시도 해서 잡아온 아나고, 능성어, 우럭구이에다가 짜자자잔. 우와, 위쪽이 놀래미, 아래쪽이 능성어 회입니다. 근데 어때요 맛은?
회요, 구이요?
둘 다.
맛있죠.
아, 진짜.
회 쫄깃쫄깃하고, 구이 고소하고.
아, 이 맛에 고생한 끝에, 자, 오늘 마무리합니다. 이제 구이와 회 맛있게 먹고 즐거운 흑산도의 마지막 밤 보냈습니다. 자, 만천입니다. Good. 와, 맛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